아란TV의 아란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란TV의 아란입니다. 오늘은 입양하세요를 할 건데요. 한번 입양하세요를 해볼게요. 들어가 볼게요.
본 적이 없네. 그러게.
제가 한 100 몇 달러밖에 없어요.
혹시 집이 어렵나? 야, 말도 안 돼. 비싼 코스프레 옷도 있고 피규어도 얼마나 많은데. 라이야, 네? 오늘 너네 집에 놀러 가면 안 돼?
삐용. 안 되는데. 왜? 왜냐면은, 왜?
제가 급식걸즈 보고 있어요.
집이 바쁘다.
집이 바빠. 내가 바쁘고 집이 바빠.
급식걸즈 보고 있어요.
진짜요?
예, 얻었어요.
우리가 찾아줄게요.
아기로 할게요. 급하게 들어가서.
맞아, 맞아.
황소예요. 이렇게 있어요.
아닌 것 같아.
맞아요. 172달러밖에 없어요.
유튜브 프리미엄 무료 체험하세요.
저기요, 혹시 강아지가 귀여워서 그런데 잠깐 보여주실 수 있나요?
이거 강아지 아닌데? 어? 강아지가 아니라 콜라네요? 내가 키우는 콜라다. 아, 콜라를 키우시는 거예요?
춤춰볼게요.
애정하는 마음 없으면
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? 여기로 들어가서 얘를
어이구, 어이구, 가만히 있어, 놀랬죠?
댄스
이분이 너희 엄마셔?
봐봐요. 지금 발만 춤추고 있죠. 이렇게 다 보여드렸어요. 그럼 다음에 2탄 보여드릴게요. 그럼 오늘은 1탄이었어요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구독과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